그리고 다음에는 우리 2위를 차지했던 신효범 씨의 무대인데요.
이 노래 좋아요.
고3 때 굉장히 테이프를 사서 꽂고 다녔던 노래예요. 이광조 씨의
왜 아니겠어요.
세월 가면. 정말 정말 인중을 당기게 되는 세월 가면.
이광조 씨가 직접 추천하셨어요.
지금 어떻게 지내세요?
너무 잘 지내세요. 미국에서 계시다가 아예 이제 한국으로 완전히 들어오셨고요.
맞아요.
굉장히 멋있는 분이고 삶 자체가 그리고 선택 자체가 그래서 항상 그분하고 있으면 제가 제 자신이 명확해지니까 너무 이렇게 통쾌해요. 오빠, 나는 오빠 곡이 부르고 싶어서 오빠한테 전화했어요. 예, 그분의 주옥 같은 레퍼토리를 저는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데뷔 연도는 23년, 24년째지만 그다지 많은 히트곡이 있질 않았어요. 예, 한 곡 가지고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그분은 정말 곡들이 주옥 같은 곡들이 너무 많은데 이번 기회에 그 한 곡이라도 제가 불러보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세월 가면 그 모습을 잊을까, 그토록 다정했던 모습을 차가운 저녁 바람에 피는 내 몸 적시네. 이대로 나도 그대 잊을까. 밤이 가면 그 모습을 잊을까, 그토록 사랑했던 모습을 그대를 따라 이 마음 하늘 멀리 저편에 비되어 나도 그대 잊을까. 그리우면 적어본 그대 이름만 차가운 이 방에 가득하오. 잊을 순 없어라. 흐르는 내 눈물이 그대 이름에 얼룩지네.
밤이 가면 그 모습을 잊을까. 그토록 사랑했던 모습을 그대를 따라 이 마음 하늘 멀리 저편에 비 되어 나도 그대 잊을까. 아, 나도 그대 잊을까.
됐다 됐어. 됐어. 편안하게 일주일.
야, 누나 오늘은 완전 분위기인데? 누나 블루스 예술인데?
나가수에서 피해야 할 편곡 <laughs> 중에 하나를 재즈와 블루스를 약간 접목시킨 편곡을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아마 그 징크스 깨지지 않을까 싶던데요, 저는.
오랜만에 이광조 선배님의 진짜 아름다운 노래 Shin Hyo-beom 씨 음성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본 경연에 나가면 훨씬 더 멋진 그런 무대가 되겠죠.
멋있네요.
조금 중저음으로 해서 조금 이렇게 분위기 위주로 해보고 싶어서 7위를 각오를 하고 준비했어요.
왜 중저음을 하면 7위를 각오를 해야 되죠? 저희 가수는 중저음만 하는데.
중저음 두 분이나 계신데?
평생을 다음 라운드 최대 라이벌이에요.
진짜 민감해졌나?
저희.
전쟁이 되는데.